장십.
7점.
5점.
시점.
5.
5.
퍼센트.
멋있지?
37.5%.
아, 손 쓰면 안 돼요.
30.
30.
7점.
2점.
7.
크.
지.
지.
7.
지.
점.
점.
5.
6.
퍼센트.
버지.
퍼센트.
아.
패스. 카.
나.
피.
아.
카피.
천천히 해.
세상 천천히 하고 있구나.
나.
P. O.
효. 호.
O.
오.
아, 너무 웃기면 안 되지.
카.
하.
아, 너무 웃기면 안 되지.
벌.
어.
나비와 벌.
카피 오카펄.
나비 오와 벌.
맞아요?
맞아?
아니. 카. 카.
타.
펄.
벌.
펄.
아.
패스.
1등은 정해졌다.
너무 어려워.
코.
오.
코.
도.
요. 요.
코인 노래방.
요.
요.
요. 요. 요.
아.
요.
도. 도. 도레미파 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코인 노래방.
뭐라고?
노.
두.
노.
뉴. 요. 요.
노.
호.
도.
토.
아, 패스 안 돼요.
인.
윤.
도이.
코인 노래방. 코. 코. 코인 노래방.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다음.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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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저 뭐야? 슈.
유연.
다음. 부에노스아이레스. 아, 부에노스 아이레스.
뭐야?
다음. 단파추.
양배추?
단파추.
담배추? 단무지?
단파추.
담배추.
다음. 짬짜면.
쌈싸먹.
짬짜면. 짬짜면.
쌈싸면.
짬짜면.